안녕하세요. 오아시스 다육농장입니다. 오늘은 용토를 만드는 날입니다. 어, 피트모스를 물 적셔서 으깨서 어, 요 난석, 어, 난석 두 가지에다가 펄라이트, 그 다음에 질석 이렇게 넣고서 혼합해서 만들고 있습니다. 여기에 뭐 별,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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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렁이 분변토, 지렁이 분변토를 이제 한 반포씩, 요 한 통 만드는데 반포씩 집어넣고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제가 사용하려고 만드는 흙일기인데 워낙 좋아서 우리 회원님들한테도 예, 뭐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솔직히 팔기도 아까운 흙입니다. 예, 뭐 모래는 저기 마사모래 저기 이십오 톤 차로 한 차 받아놨는데 뭐 작년부터 거의 안 쓰고 있습니다. 그냥 순수하게 난석하고 이런 그 식재들 위주로 쓰고 있습니다. 요 뭐냐, 요 피트모스를 사놓은 게 있어 가지고 이게 상토를 쓰면 편한데 이 피트모스 사놓은 게 있어 가지고 피트모스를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. 상토를 써보니까 자꾸 버섯이 펴서 버섯을 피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순수한 피트모스 요거를 발로 으깨서 밟아서 쓰는데, 이게 굉장히 이 시간도 걸리고 발로 밟아서 으깨서 쓰려면은, 예, 그래가지고 급하고 그럴 때는 상토를 쓰기도 하는데 일단 피트모스로 오늘은 만들고 있습니다. 그, 그리고 버섯 피는 거는 제가 방지책을 찾아냈습니다. 오늘도 요 균, 유익균을 넣어서 혼합을 하고 있습니다. 그전에는 이제 액체로 된 이엠이나 뭐 이런 걸 사서 썼는데, 요 유익균, 유익, 유익균 요거를 제가 사서, 어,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혼합해서 이 상, 어, 흙 용토 안에 여러 가지 뭐 잡스러운 병균이나 미생물이나 뭐 지의류 또 버섯 곰팡이류 이런 게 살지 못하도록 뿌리고 있는데, 그래서 혼합해서 미생물을 쓰고 있는데, 그래도 어디서 포자가 날라왔는지 버섯이 피는 경우가 있어서 그 부분을 해결책을 또, 어, 준비해 놨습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다음 동영상이나 이때 그 살균 소독 다육이, 어, 뭐더라, 잿빛 곰팡이병, 그 다음에 연부병, 그 다음에 탄저병, 이런 병류를 예방하는 그 방법, 거기에 쓰는 약재, 그 농약 말고 그런 거를 제가 찾아냈기 때문에 그걸 다시 한번 나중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거 다 집어넣고 만들어야 됩니다. 이렇게 다 집어넣고 만들면 한 칠, 팔, 팔십 호? 팔십 호 정도 나옵니다. 혼자서 뭐 기계로 하는데도 혼자서 하기 어려워서 우리 동생이 와서 도와주고 있습니다. 자, 다 만들고 나면은 이제 포대에다 담아서, 이렇게 담아서 요, 요 벽에다가 싹 쌓아 놓으면 그때부터 이제 판매가 시작됩니다. 근데 다 만들고 나서 이, 삼 일 지나야 그 미생물이고 뭐고 이거 혼합이 돼, 숙성이 되니까 이, 삼 일 후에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용토 만드는 방법, 용토에 들어가는 재료, 또 용토에 들어가는 저만의 특수한 뭐 미생물이랄까, 지렁이 분변토랄까, 지렁이 분변토도 여러 가지인데 저는 요거만 쓰고 있습니다. 다른 거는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제가 공개해 드린 영상 보시면은 누구든지 이렇게 만들어 쓰실 수가 있는데, 그 개인이 한 포대 두 포대 만들어 쓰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을지 모르겠으나, 그 아마 재료값이 저한테 사시는, 사서 쓰시는 것보다 더 들 거요. 사서 쓰시는 게 더 쌀 겁니다. 아마 모르긴 몰라도. 예. 그러니까 뭐 용, 원자재 값이, 모든 원자재 값이 다 올랐습니다. 이, 이 피트모스도 오르고, 뭐 수입가가 오르니까 달러가 또 강세라서 더 오르고, 이 뭐 안 오른 게 없어요. 난석이고 뭐고 다 올랐는데, 경제가 어려울 때 올랐다고 같이 덩달아서 계속 올리면은 누가 좋아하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남는 거가 좀 없거나 남는 게 있어도 많이 줄어들거나 그럴지라도 그냥 종전 가격 삼만 오천 원 그렇게, 하여튼 올해까지는 그렇게 팔겠습니다. 내년 돼서도 뭐 이 수지 구조가 계산, 어, 타산이 안 맞는다면 저도 어쩔 수 없이 좀 올려야 되겠지만, 일단은 올해까지는 올리지 않은 가격으로 공급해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은 다 만들어 놓으면 이, 삼, 다음 주부터 주문 받겠습니다. 오늘은 한 백 포 정도 만들려고 예산을 하는데 백 포가 안 나오더라고요. 산더미처럼 만들어도. 그래서 하여간 뭐 그 정도 예산하고 있습니다. 요거 다 들어가면 백 포는 나오겠죠. 이게 뭐 포대수로 따져도 이게 한 이백 포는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. 재료값만 해도. 재료만 해도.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안녕히 계세요. 이거 놓고, 응, 이거 찍으라고. 이거 들고, 잘, 위에를 들어야 돼. 이 카메라 가리지 말고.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. 됐어.